서울시 청년 자립토대 지원 사업에 참여하게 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서울시 청년 자립토대 지원사업 사업 참여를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끝까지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영상은 사업 소개, 약정 내용 안내, 약정서 전자서명 절차 안내, 교육 및 상담 방법 안내, 핵심 정리 순으로 진행됩니다. 본 영상과 약정서의 약정 조건 및 절차를 살피지 않고 약정 체결 시 조건 위반 등에 따른 불이익은 참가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서울시 청년 자립토대 지원 사업은 개인회생 변제 완료 예정 및 면책결정 청년을 대상으로 금융교육 및 1:1 맞춤형 재무상담을 통해 재도산 예방과 경제적 재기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사업 참여 시 금융교육 2회 및 1:1 맞춤형 재무상담이 3회 제공되며 해당 교육 및 상담을 이수 시 자립토대 지원금 총 100만 원을 50만 원씩 2회 지급합니다. 금융교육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교육 내용은 신용관리 방법, 청년기 재무설계, 금융사기 예방으로 구성됩니다. 맞춤형 상담은 1:1 대면 상담으로 진행되며 전문 상담관이 배정됩니다. 참가자의 재무 상태를 파악하고 재무 목표 수립, 수입 지출 관리, 청년 정책 안내 등 참가자의 재무 역량 강화를 목표로 맞춤형 상담을 제공합니다. 자립토대 지원금은 2회로 나누어 지급되며 금융교육 및 재무상담 이수 조건을 충족할 시 지급됩니다. 1회 자립토대 지원금 지급은 1차 금융교육과 1, 2차 재무상담 완료 후 2회 자립토대 지원금은 2차 금융교육과 3차 재무상담이 완료된 후 지급됩니다. 금융교육과 재무상담을 이수하지 못한 경우 자립토대 지원금이 지급되지 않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약정 체결이란 서울시 청년 자립토대 지원 사업에 참여함에 있어 필요한 사항을 확인하고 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약정 기간은 참가자 선정 공고일로부터 2024년 10월 31일까지입니다. 단, 참가자 개별 상담 일정에 따라 약정 기간이 연장될 수 있으며 이 경우 추가 약정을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서울시와 서울시 복지재단은 청년 자립토대 지원사업 운영을 위해 참가자의 인적사항, 소득, 개인회생 등의 정보를 공유 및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참가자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대한 동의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단 동의하지 않을 시 사업 참여에 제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참가자는 사업 참여에 있어 다음의 의무를 준수해야 합니다. 첫째, 참가자는 재무 역량 강화를 위한 금융교육 및 재무상담을 이수해야 합니다. 둘째, 참가자는 사업 참여 기간 동안 연락처 변경, 계좌번호 변경 등과 같은 개인정보가 변경된 경우 재단에 안내해야 합니다. 참가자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 약정 해지가 이뤄지더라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습니다. 또한 재단은 다음의 상황이 발생 시 통지 없이 약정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첫째, 본인이 자발적으로 약정 해지를 신청하는 경우. 둘째, 제출한 서류에 허위가 있는 경우. 셋째, 금융교육 및 재무상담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는 경우. 자립토대 지원금은 50만 원씩 2회, 총 100만 원이 지급됩니다. 지급의 기준은 금융교육 및 재무상담 이수에 따라 지급되며 1차 금융교육, 1, 2차 재무상담이 종료된 후 1차 지원금, 2차 금융교육, 3차 재무상담이 종료된 후 2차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금융교육 이수 및 재무상담이 종료된 시점에서 자동으로 신청되며 지원금은 1개월 이내 지급될 예정입니다. 자립토대 지원금은 재단의 내부 심사를 거쳐 개인 계좌로 지급되며 필요할 경우 관련 서류 제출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립토대 지원금은 유흥주점, 도박, 사행성 업종 등에 사용할 수 없음을 확인하고 그 외 약정서상 명시되지 않은 기타 사항들은 서울시 청년 자립토대 지원사업 운영지침 및 관련 규정을 따릅니다. 약정은 전자계약 서비스 사인OK라는 발송자명으로 카카오톡이 발송되어 전자서명으로 진행됩니다. 전자서명을 받으면 화면 하단에 서명하기를 클릭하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합니다. 본인 인증 후에는 관련 약관 동의를 실시하고 약정서 내용을 확인 후 서명을 완료합니다. 이때 약정서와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 내용은 꼭 읽어보신 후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의 내용도 확인하고 해당 서명 완료 후 계약서를 제출하면 모든 절차가 완료됩니다. 약정서 부본은 별도로 드리지 않고 있어 다시 한번 내용을 살펴보고 싶다면 본인의 휴대폰에서 본인 인증 후 확인이 가능합니다.
청년 자립토대 지원 사업은 금융교육 2회, 1:1 맞춤형 재무상담 3회를 이수해야 합니다. 금융교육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서울복지교육센터의 회원가입 후 교육참여 플랫폼, 현장 실무 아카데미, 기타 교육을 선택하여 청년 자립토대 지원사업 1차 과정, 2차 과정을 각각 신청하신 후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 수료 여부는 마이페이지 내 강의실, 내 수강 현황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안내된 기간 내에 두 개 과정 모두 수료하셔야 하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무상담은 총 3회 1:1 대면 상담으로 진행됩니다. 상담 신청은 담당 상담관이 선정자에게 개별 연락을 통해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상담은 자립토대 지원사업 선정자 제공 기준에 따라 진행 예정입니다. 사업 참여 시작과 종료 시점에 참가자 현황 파악 및 만족도 조사 등 청년 자립토대 지원 사업의 발전을 위한 조사가 실시될 수 있으니 참가자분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서울시 청년 자립토대 지원 사업에 참가하며 꼭 지켜야 할 사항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참가자는 사업 참여 기간 중 금융교육 2회 및 재무상담 3회를 이수해야 합니다. 미이수 시 자립토대 지원금이 지급되지 않거나 일부만 지급될 수 있습니다. 둘째, 금융교육 및 재무상담은 기간 내에 이수해야 합니다. 셋째, 재무상담 일정은 선정자, 상담관 상황에 따라 최대 선정 공고일 이후 다소 늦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넷째, 상담 예약 일자의 잦은 변경과 취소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청년 자립토대 지원 사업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찬 미래를 서울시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